Welcome to Daily Briefing News from Korea. We are providing the fastest, latest news for you. Please subscribe and like our channel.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오늘의 헤드라인 뉴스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임명 다섯 명으로 장관급이 스물네 번째 채택 없이 임명되었습니다. 대통령실에서 김홍일 방송통신위원장 등 다섯 명이 장관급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이번 임명은 청문보고서 채택 없이 이뤄진 스물네 번째 장관급 인사로 이에 대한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관저로 초청했다고 합니다. 현직 대통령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관저로 초청하는 일이 세 번째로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초청은 과거 대통령 간의 만남으로 여러 해석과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최상목 부총리는 태영건설 사태 관련 시장 안정조치 확대. 최상목 부총리는 태영건설 사태와 관련하여 시장의 안정을 위해 추가적인 조치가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금감원은 금융권의 협력사 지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올 소비자 물가 삼 점 육 퍼센트 상승, 공공요금 역대 최대폭 상승. 올해 소비자 물가가 삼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며 이는 공공요금 역대 최대폭으로 이십 퍼센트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소비자들 사이에서 불만과 우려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신국방부 장관, 독도 분쟁지역 사과. 신국방부 장관은 군 장병들에게 배포된 정신교육 교재에서의 독도 분쟁지역 표현과 관련하여 책임을 지고 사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교재는 전량 회수되고 수정 및 재발간될 예정입니다. 한동훈 이재명, 여야 대표 첫 대면. 한동훈과 이재명이 여야 대표로서 첫 대면을 가졌습니다. 이들은 국민을 위한 정치적 공통점을 찾기 위해 민생법안 등에 대해 열렬히 논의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코인거래 천이백오십육억 권익위 전수조사. 국회의원들의 코인거래가 약 천이백오십육억에 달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에 대한 권익위의 전수조사가 진행되고 있으며 이는 여러 이해관계자들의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정부, 호텔 콘도 외국 인력 고용 허용. 정부는 내년에 호텔 콘도 등에서 외국 인력을 고용할 수 있는 시범 프로그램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또한 고소득 외국인들을 위한 워케이션, 일 플러스 여행, 비자도 처음 도입할 예정입니다. 안철상 민유숙 대법관 퇴임, 재판 공석으로 지연. 안철상 민유숙 대법관의 퇴임으로 최소 삼 개월 동안 두 명의 공석이 발생하여 재판이 지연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에이아이 미래, 혁신과 위협 사이 상징. 에이아이의 미래에 대한 이해는 혁신과 위협 사이에서 놓여 있으며 이는 인류 운명에 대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다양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김홍일 방송통신위원장 등 장관급 다섯 명에 대한 임명이 되었습니다. 이번으로 청문보고서 채택 없이 임명한 장관이 스물네 명째가 되었습니다. 윤 대통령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관저로 초청해 오찬을 하였습니다. 올 들어 세 번째 만남이었습니다. 야당 주도의 쌍특검법에 대한 대통령의 거부권 방침에 민주당은 권한쟁의 심판 청구 검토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경제 소식입니다. 최상목 부총리는 태영건설 사태, 필요시 시장 안정조치 추가 확대를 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금감원에서는 금융권의 협력사 지원 등을 요청하였고 최상목 부총리는 비상경제장관회의에서 내년 에스오씨 관련 역대 최대 수준 집행비 이루어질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올해 소비자 물가가 삼 점 육 퍼센트 상승하였는데 공공요금이 역대 최대폭으로 상승, 이십 퍼센트 상승 한 것이 원인으로 밝혀졌습니다. 외교안보 소식입니다. 신원식 국방부 장관은 독도 분쟁지역 논란 책임지고 사과하였다는 소식입니다. 논란인 장병 정신교육 교재를 전량 회수, 수정 재발간 방침을 밝혔습니다. 또한 신 장관은 우리군 전투기가 팔월부터 중국 방공구역 진입 등 중국의 침범에 비례 대응할 것을 시사하였습니다. 강제동원 소송 관련하여 히타치조선은 한국 법원에 첫 공탁을 할 것이고 이에 대하여 피해자 측은 수령하겠다 밝혔다고 합니다. 국회 소식입니다. 한동훈 위원장과 이재명 대표는 여야 대표로 첫 대면을 하였다는 소식입니다. 국민 위한 정치 공통점, 민생법안 등 마음 터놓고 논의하자고 합의하였습니다. 국회의원 코인거래 천이백오십육억 원으로 밝혀졌고 그중 열 명은 신고 누락지라고 권익위 전수조사에서 발표되었습니다. 사회 및 정책 뉴스입니다. 정부는 호텔 콘도의 외국 인력 고용을 허용하고 내년부터는 청소 주방, 보조원 채용 시범 사업을 도입할 것이라고 합니다. 고소득 외국인을 위한 워케이션, 일과 여행을 함께할 수 있는 비자도 첫 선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정식 고용부 장관은 근로시간 관련 개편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기타 뉴스입니다. 안철상 민유숙 대법관이 퇴임했습니다. 따라서 최소 삼 개월 동안 두 명 공석에 재판의 지연 불가피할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혁신과 위협 사이 에이아이가 미래 진료 운명의 상징이 된다는 기사도 보입니다. 본격적으로 헤드라인별 세부 내용에 대하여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대통령은 김홍일 방송통신위원장 등 장관급 인사 다섯 명을 임명 강행하였습니다. 최상목 경제부총리 제외한 네 명인 김홍일 방통위원장, 송미령 농식품부 장관, 강도형 해수부 장관, 오영주 중기부 장관, 은 국회 인사청문보고서 채택 없이 임명하였고 윤정부 들어 스물네 번째 임명 강행입니다.
일 개월 실정 삼 개월 장관 육 개월 차관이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한편 대통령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관저로 초청하여 오찬을 하였다고 합니다. 올해 세 번째 만남입니다. 관저 정원을 산책하며 박정희 전 대통령이 지시해 지은 것이라는 덕담과 관련하여 한남동 관저의 역사와 청와대 관저 관련 대화 나눴다고 합니다. 이는 석 달 동안 세 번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손을 내밀었다는 해석과 향후 총선을 앞두고 보수층을 결집하려는 포석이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영남권 민심 챙기는 것이라고 평가하였습니다. 한편 대통령의 쌍특검법 거부권 행사 방침에 민주당은 가족 문제로 거부권이 정당한지 헌재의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검토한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법적 대응을 시사하였습니다. 여야는 거부권 이후 재표결 시점을 놓고도 공방을 하고 있습니다. 여당에서는 최대한 빨리 해야 한다고 하고 야당에서는 서두를 필요 없다는 입장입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대통령의 가족 비리 방탄 거부권은 최초라고 비판하면서 권한 남용이라는 지적에 나아가 죄지었으니 특검 거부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과거 발언이 있었고 에스엔에스상엔 대외적 권한을 배우자 위해 남용하고 있다는 쓴소리도 있었습니다. 한편 시민들은 김건희 여사 특검법 즉각 거부권에 비판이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보다 자세한 경제 소식입니다. 최상목 부총리는 태영건설 사태 관련하여 필요시 시장 안정조치를 추가 확대해 선제적 대비를 하다는 방침입니다. 기존 팔십오조 원 수준 운영에서 안정금액을 증액할 가능성을 시사하였습니다. 한편 금융당국 수장들은 거시경제 금융현안 간담회에서 태영건설 워크아웃 신청 이후 시장 상황 등을 점검하면서 금융권의 태영 관련 자금 회수 자제와 협력사 지원 노력을 주문했습니다. 태영 협력사 지원 땐 부실이 생겨도 금융사에 대한 면책 특례를 주고 일시적 유동성 부족에 처한 협력사 패스트트랙, 주채권 은행 공동 만기 연장 등 지원을 우선 적용키로 하였습니다. 한편 국토부 십일월 주택통계에 따르면 악성 미분양인 준공 후 미분양 규모가 일만 사백육십오 채로 연초 대비 삼십구 퍼센트 급증했다는 소식입니다. 전체적으로 부동산 경기 세계가 안 좋은데 한국만 피에프 부실 터졌다면서 기형적으로 변질된 한국 부동산 피에프 구조 탓이라는 원인 분석 기사도 있었습니다. 이에 관련 최근 터진 전세 사기에 태영까지 잇따르는 보증사고에 주택보증공사의 부실화가 우려된다는 목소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상목 부총리는 비상경제장관회의를 주재하면서 내년 상반기 에스오씨 투자는 역대 최고 수준으로 신속 집행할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이는 총선을 앞두고 건설 경기 부양을 위한 정부 정책으로 총선용 카드라는 논란 소지가 있어 보인다고 합니다. 올해 소비자 물가는 전년 대비 삼 점 육 퍼센트 상승하였고 이는 십구 년 만에 이 년 연속 고물가 행진으로 정부는 내년부터는 점차 안정화 흐름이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전기가스 수도 물가 상승률 이십 퍼센트 상승으로 역대 최대폭 상승하였고, 신선식품 물가는 육 점 팔 퍼센트로 급등하여 근원 물가는 사 점 영 퍼센트 상승으로 이 년 연속 사 퍼센트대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 년째 고고 물가에 서민의 시름이 깊어졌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최상목 경제팀은 민생부터 챙겨야 한다는 소리도 있었습니다. 포스코는 포스코 최대 주주인 국민연금의 차기 회장 선출 방식에 공정성 문제가 있다고 하며 회장 선임 과정 개편 없다고 강행 의지를 비추었습니다. 국민연금과 갈등이 장기화될 전망. 정부의 짐이 된 넥슨 지분 관련 분할 매각도 검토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이 차도 유찰되었고 살 사람이 없는 사 점 칠조 넥슨 지분은 고 김정주 유족이 상속세로 납부하려고 하는데 이는 징벌적 상속세가 빚은 촌극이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상속세 탓 산업 경쟁력 약화 우려라는 판단입니다. 고용부에서는 삼십 인 미만 소규모 사업장에 대한 주 쉰두 시간제의 계도 기간을 일 년 연장한다고 합니다. 내년에도 최대 주 예순 시간까지 근로가 가능할 예정입니다. 올 일월에서 십일월 국세 수입 전년비 사십구조 원 하락하여 세수 결손이 오십사조 육박한다는 소식입니다. 외교안보 소식입니다. 신원식 국방부 장관은 독도 분쟁지역 논란 모두 제 책임지라며 공식 사과를 하였습니다. 새로 발간된 장병 정신교육 교재에 독도가 영토 분쟁 지역인 것처럼 기술된 것에 대해 발간 과정을 꼼꼼히 못 살폈다고 하면서 대통령께서 어이없어 하셨다고 하면서 사과를 하였습니다. 한편 교재 제작에 혈세 사천만 원이 들었는데 이만 부 회수 후 수정 재발간 방침이라고 합니다. 한편 야당에서는 신장관 파면해야 한다고 하면서 안보실 등 발간 관계자에 대한 징계를 요구하였습니다. 신 장관은 중국 군용기의 방공식별구역 무단 진입에 비례 대응하기로 방침을 정했습니다. 팔월부터 중 침입 시 우리 전투기를 중국 방공식별구역에 진입시킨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북한이 내년 한미 정치 일정 맞춰 도발 가능성이 있다고 하고 또한 북한의 영변 경수로는 내년 여름쯤 가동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북한이 총선 전 무인기 도발 가능성이 높다고 대통령실 국정원이 관련 징후를 포착했다고 합니다. 일제 강제동원 손배소에서 최종 패소한 히타치조선이 육천만 원 공탁한 사실을 뒤늦게 확인했다고 합니다. 피해자 측은 공탁금 출금 청구 절차 밟을 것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는 일본 기업 최초 공탁 사례로 다만 강제집행을 피하기 위한 목적으로 피해자 배상금 지불하는 변제는 아니라는 주장입니다. 국회 소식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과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첫 만남이 있었습니다. 한 위원장은 이 대표를 찾아 취임 인사를 하며 앞으로 건설적 대화를 많이 하자고 하였고 이 대표는 지태원 특별법 등 협조를 요청하였습니다. 삼 년간 매수 매도 규모가 국회의원의 경우 코인 천이백오십육억이었고 이중 김남국이 천백십팔억 거래를 했다는 발표 내용입니다. 권익위에서는 삼 년간 가상자산을 조사한 내용입니다. 현재 열일곱 명 보유 혈명은 미신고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표심겨냥 입법엔 폭주하면서 결국 해넘긴 민생법안이 있다고 합니다. 여야는 재정준칙 도입공원 공연불만하고 있고 주택법 개정안도 소위를 통과 못했다는 소식입니다. 총선이 코앞인데 선거제 개편 제자리, 쌍특검 등 정쟁에 밀려 민생은 뒷전이라는 비판입니다. 민생 및 정부 부처 정책 소식입니다. 정부는 호텔 콘도업의 고용허가제 체류자격 이 마이너스 구를 적용하며 이르면 내년 하반기부터 비숙련 외국인 청소 주방보조원 채용 시범 사업을 시행한다고 합니다. 서울, 부산, 제주에서 천 명으로 시작하면서 추후 확대할 예정이며 노동계에서는 질자리 질 악영향을 걱정하기도 하였습니다. 한편 연소득 팔천오백만 원 이상 고소득 외국 인력에는 최장 이 년 체류 가능한 워케이션 비자를 새해부터 운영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정식 고용부 장관은 근로시간 개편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기 하면서 판결과 행정해석의 차이로 현장의 혼선이 발생하지 않도록 행정해석 변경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심화 수학 뺀 국교위원 스무 명 중 열여덟 명이 문과라고 합니다. 수학 중요성 몰랐나 자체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도체고 케이팝고 등 내년 쉰 곳 문연다는 소식입니다. 피디 및 엔지니어도 교장이 될 수 있고 조기 졸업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교육부에서는 자율형 공립고 이 점 영 추진 방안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자율형 공립고에 매년 특별교부금 일억 원 지원하고 규제 철폐 차원에서 교육발전 특구도 추진한다고 합니다. 현대미술관, 서울 종로 소재, 땅 등 여의도 열아홉 대 군사보호구역 해제가 있을 예정입니다. 군과 협의 없이 지자체 승인만으로 신증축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총선 앞두고 선심성 조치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인사처에서는 성과 기반 평가 보상 강화라는 인사 혜택을 추진하고 삼 년 연속 S등급 공무원에 대하여는 추가 성과급을 지급하기로 하며 임용 일 년 이상 저연차도 특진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기타 소식입니다. 안철상 민유숙 대법관이 퇴임하였습니다.
대법원 구성 다양화, 사법부 중립성 등을 강조하면서 최소 삼 개월간 두 명 공석의 재판 지연이 불가피해질 전망입니다. 한편 법무부는 윤석열 징계 취소 항소심을 받아들여 상고를 포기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와 관련 소송 대응 관련 패소할 결심 입증하듯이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는 비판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올해의 인물로 챗지피티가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구글 및 네이버 신문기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본 채널을 지속적인 활동에 소중한 힘이 됩니다. 항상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